응. 저 둘은 언니. 키 작은 앤 친구.
얼마인가 좀 물어봐야 되겠다.
너무 맛있어.
비싸. 금방 엄마가 무슨 말 하는지.
예.
그리고 언니가 이제 무늬만
귀여워. 이것도 찍어줘야겠다.
니나 거 이사가 거가 전세 다른.
고양이 발 같아서 귀여워.
귀여워.
고양이 발. 그리고 책 추천한 책도 막 올리고 싶어서.
귀여워.
어제 목걸이 사려고 가져왔는데 목걸이 꺼냈고.
정말.
고마워. 귀여운데? 고양이야, 근데?
응.
나도 한번 이거 싸볼게.
짠 봉투. 네. 나도 편지를 2개 샀거든? 근데 너도 딱 2개 챙긴 게 신기해.
맞아. 뭘로 줘야 되지,
귀여워.
맞겠다.
맛있겠다. 다행히 치즈 안 좋아하는 둘이어도 먹을 수 있는.
아, 나 근데 배 아팠다. 보여?
응.
딱 맞는 거야? 언제까지 더워?
응, 더워. 이거 갖고 싶은데.
희정 이거 봐.
둔둔. 이건 뭐야? 이것도 예쁘잖아? 너무 예쁜데?
응, 이거 예쁘다.
이 단추가 너무 귀여워.
발견한 거야.
이것도 뭔가 내 스타일. 뭐? 체크. 아니야. 아, 뭐야. 싫어.
좀.
응?
이거 요즘 내가 꽂힌 스티커인데.
무슨 스티커.
이거 봐, 입체 스티커.
예쁜데?
근데 얘는 좀 못생겼다.
아니, 귀여운데? 아까 앞에 있는 거? 동물?
다 귀엽지 않아? 진짜 이게 진짜 귀여워. 이거.
근데 괜찮다. 너 그때 너 4,000원인가?
맞아.
근데 2,000원이면 괜찮은데?
진짜 비쌌어. 진짜 비쌌다고.
응. 응? 머리가 이상한데?
약간 틀어지지 않았어?
그렇네.
잘 됐다.
예. 좋아. 아이고. 좋아.
어? 아닌가? 아, 깨져서 나와서 지금 좀 이상한 느낌.
응. 너무 딱이야.
딱 여기 너 위에 올라가 있는 거냐?
귀여워.
귀여운데?
너무 딱이야. 좋아. 버스 감성.
유튜브 올렸어.
올수록 7년이에요.
아직 아니야. 내년.
내년에.
너무 부담스러운 사진 영상 아니에요?
몰라. 그래서 오늘 많이 찍어가야 돼요.
왜 너 노들섬도 없었을 것 같다 했는데 뭐 길었어.
뭐라고?
어디로 가? 오른쪽?
이래봐.
이런가?
응?
자리 없을 수도 있잖아.
아이고.
바뀌었어요? 자리가 있겠지? 응.
어? 자리 만석이라는데?
무슨 일이야?
거짓말.
저 무슨 일이야 이게?
거짓말. 우리 몇. 그사 뭐 잠깐 사이 남은 일 좀 바뀌었다.
네.
누가 보면 졸업하고 온 줄 알겠어. 아니야, 작년.
작년.
작년 안 재작년?
아, 재작년이야? 오. 대충 이렇게 분위기만 내면 돼요.
너 지금 그 비싼.
어디 있지?
전주에서 80인 들어가 있어. 그 원산 훈련소 전개요. 아주 여러분들이 거기서 고생 많이 했는데 그때.
이것도 아직 있어, 맞아.
맞아, 나 그림 그리는 거 되게 좋아했다.
응. 이것도 그려준 거네. 아, 내가 그려준 거야?
어, 이건 네가 나 준 거야. 이건 뭐야? 아.
처음 분산증.
<laughs>
<laughs> 카톡 좀 봐.
너무 웃겨.
꽤 담겨있을 거야, 분명.
맞아, 애들 이렇게 열심히. 귀엽긴 해.
추억만 담긴.
어.
심지어 그 글씨도 그냥 평범하게 쓰지도 않았어. 그 끝에 하트가 막 달려있는데요?
<laughs> 그러네. 와, 정성이.
가득. 있었던 일들을 다 그렸나 봐.
어, 맞아. 그 아이템도.
맞아, 맞아. 어, 뭐야?
<laughs> 다이소 가서.
또 끝까지 썼네.
귀엽잖아, 담보.
귀엽.
이거 돼요?
어, 자기야 뭐.
야, 우리가 앉아 기다린 거야?
아, 아니, 응.
그래? 어, 좋은 소리.
응? 오, 좋다, 좋다.
찍어. 오케이, 저번 찍.
어, 그래, 그래.
버스?
아니, 네.
여기서?
귀여워.
이게 뭘까? 아, 디저트?
남친?
인가?
그런가 봐. 아, 여기 너무 좋아요. 기둥.
갑자기 아까 그 수많은 영상 중에 하나를 스토리 올리고 싶은데? 뭘 올리지?
어떤?
오, 야, 이 영상 왜 이렇게 많지?
엄청 많이 찍었어.
완전.
어, 새빨개라. 그래.
난 약간 겉으로 보는 거와 다른 상처가 있는 거였고 또 다른 한 명은 가난한 집 딸이어서 그 부잣집 딸이 너무 부러운. 근데 그 내부적인 상처는 모르고.